Let's go.
씻을까? 어? 아, 아. <laughs> 근데 여기까지 와서 설마 진짜 따로 자? 아니, 잠자리만큼 남녀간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촌철살인의 방법이 있으면 알려줘봐. 나 배워보려고. 아, 인정해. 인정한다고. 나 짐승이야. 어? 네가 솔직한 토크를 원하니까 내가 솔직하게 말할게. 내가 지금 솔직히 내 머릿속에선 너랑 자고 싶다는 생각만 가득해. 이게 난 이상하다, 나쁘다 생각하질 않아. 이건 너무 자연스러운 본능이야. 만약에 내가 이 본능을 이기지 못하고 싫다는 너를 강제로 어쩌려고 한다. 이거 당연히 나쁜 거고, 어? 법적으로도 분명한 범죄 행위지. 하지만, 응? 하지만 행위가 없는 생각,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어? 내가 의도를 하지를 않았는데, 어? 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떠오르, 그래! 생각! 이렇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생각까지 네가 지금처럼 놀리고 조롱하고 나쁘다고 그렇게 말하는 건, 야, 나로선 이거 억울하고 부당하다고! 이 남자 입장에서 이거 완전히 그거, 어? 잔인한 거야? 아, 아, 당연히 내 방 가서 자지. 아쉬워도 어쩌겠어. 네가 싫다는데. 아.
당신의 친구 같은 배우 천구백팔십육 년생 이호준입니다. 전 서울에서 태어났고요. 키는 백칠십칠입니다. 제 취미는 전시 관람입니다. 어, 어떤 작가의 특정 작품을 보고 그 작품에 녹여낸 여러 어, 상상력들이 저에게 아주 흥미롭고 재밌습니다. 제 특기는 마임, 사물놀이, 현대무용, 재즈댄스, 탭댄스, 동물 움직임, 영어, 검도입니다. 많이 맞아봐야 때릴 줄도 안다 입니다. 어, 삶의 여러 어, 생각들이 배어있더라고요. 음, 어쩔 수 없이 겪는 좌절과 고통들을 어, 결국 당해야 한다면 당하고 어떻게 대처하는지 나중에 생각하자, 이런 생각으로 어, 제 좌우명이 제 삶에 참 큰 원동력이 됩니다. 흰색입니다. 음, 적어도 제가 추구하는 건요. 네. <laughs> 어, 세상을 그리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제 자신 표정이 있는데 음, 아무나 쉽게 못 따라합니다. 이게 어, 약간 가면 같은데 약간 일본 투사의 가면이랄까요? 잘 보셔야 됩니다. 네, 네, 여기까지. <laughs> 이렇게 많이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제 장점이 아닐까요? <laughs> 감독님, 피디님, 어, 설레요. 설레어요. 네, 뵙고 싶어요. 근데 마치 이성 친구를 <laughs> 소개팅 자리에서 보는 것 같이 이게 소개팅이 이게 주선이 잘 안 되네요. <laughs> 어, 꼭 만나봐야 저를 아실 수 있으니까 한번 나와 주시죠. 네. <laughs> 야, 형사직 십몇 년 동안 해서 우리한테 남은 게 뭔데? 마누라 혼자 애 둘 키우는 동안 나 아무것도 못 해주고 고생만 시켰어. 야, 마누라가 울더라. 하나밖에 없는 처남 빚보증을 잘못 썼다가 집이 날아가게 생겼대요. 어? 형사실에서 그나마 있던 전셋집이 날아가서 애들이 나앉게 생겼다고.
아, 그래. 씨. 야, 싸구려다. 그래. 네가 그렇게 싫어하는 김범주 돈 내가 받아 처먹고 내가 사건 조작했다. 그래서 뭐? 나 하나 눈 감으면 우리 가족들이 행복해지는데? 어차피 누군가는 먹을 그 돈 내가 먹은 게 뭐, 이 새끼야. 아, 아, 야, 재한아. 아, 미안해. 야, 재한아. 한 번만 봐주라. 봐주자, 좀. 어차피 해결도 안 난 사건. 어차피 해결도 안 난 사건. 야, 씨, 확. 한 번만. 어? If you're looking for someone to work with, I'm all yours. I'm right here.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음. 안 꺼지지? <laughs>
내 인생에서 연기란?
어, 저는 배우로서 연기로 길잡이가 되고 싶습니다. 어, 제가 맡은 역할과 같은 입장에 처해 있는 어떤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분들에게 지금과 지금 겪고 있는 고난과 역경이 곧 헤쳐나갈 수 있는 헤쳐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제 연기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